집 앞에 큰 나무는 여전히 위험하게 걸려 있고 아직도 전기는 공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참 답답합니다. 태풍 라이가 휩쓸고 간 지 5일째 되는 날입니다. 여전히 신호는 없고요. 아직 복구가 안 된 상태예요. 다행히 저희 집은 물탱크도 있고, 그리고 지금 전기를 이용해서 펌프로 계속 물을 탱크에 저장하고 쓰기 때문에 씻는 거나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또 다행히도 저희 집에는 또 제너레이터가 있어서 지금 전기도 끊긴 상태인데 제너레이터를 가동해서 지금 생활을 하고 있고요. 다른 집들은 완전 암흑이죠. 밤에는 전기도 안 돼, 물도 안 돼, 그리고 통신도 안 잡히니까 서로 어떻게 연락을 할 수가 없어요. 친구들도 이제 서로 안부를 묻는데 오늘도 친구들이 2명이 나왔다 갔어요. 저희 잘 있는지. 큰 잭프루트 나무인데 이 나무도 지금 다 가지들이 꺾여서 지금 그저께부터 한 3일 동안 계속 여기 직원들하고 치워서 이렇게 정리는 좀 해놓은 상태인데, 밖에 나가보면은 아직도 정리 안 된 데가 많아요. 오늘 한번 나가서 또 얼마나 지금 복구가 됐는지 한번 살펴봐야겠어요. 저 쓰러진 나무들도 다 길 옆으로 다 치워놨고, 아직 보면 저렇게 나무가 아직도 전기줄에 걸려 있어요. 좀 답답한 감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빨리빨리 이런 것들을 처리를 안 해주니까. 네. 이렇게 전기줄을 지금 나무들이 다 덮치고 있으니까 이 전기를 줄 수가 없어요. 지금 위험한 상태입니다. 저 멀리 보면은 지금 큰 나무도 부러져 가지고 지금 바닥에 내동댕이 쳐져 있고요. 지금 보시면 24시간 이렇게 발전기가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팔라완에서 이 발전기 판매하는 업체하고 지금 주유소만 지금 떼돈 벌고 있습니다.
다행히 지금 저희 건물은 뭐 튼튼하게 지었는지 피해 상황은 전혀 없고요. 지금 우리 한국에 있는 가족들이 너무 걱정하고 있을 텐데 지금 연락도 지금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통신이 두절된 상태라서 지금 걱정 많이 하고 계실 텐데. 뭘 아까운 물 다 쏟는다. 이렇게 다들 지금 물 운반 작전입니다. 도시 전체가 시설물도 없어가지고. 여기가 저희 식수 공급하는 업체인데 지금 문을 다 닫았어요. 전기도 안 되고 지금 태풍 때문에 그 상수도에서 내려오는 파이프가 망가져가지고 지금 도시 전체에 물이 공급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다들 그 물통 들고 다니면서 물 들어 다니러 전쟁이에요, 전쟁. 물 공급하는 업체를 찾았는데 기다리는 줄이 엄청 깁니다. 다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와, 물을 많이 가졌네. 다들 전쟁입니다, 전쟁. 물 나르기 전쟁. 이렇게 지금 식수를 팔고 있어요. 7리터짜리 세 묶음에 거의 300페소 비싼 물을 사 먹고 있습니다, 다들. 다 길가에 지금 치워놓기만 하고 지금 수거도 안 되고 있어요. 일반 휘발유가 없어서 지금 비싼 플래티넘 휘발유를 넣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휘발유가 다 떨어졌어요. 발전기 돌리느라 다들. 트라이시클들도 지금 비싼 기름을 어쩔 수 없이 넣고 있어요. 지금 집에 전기가 없어서 다들 충전하러 쇼핑몰에 나왔어요. Walang kuryente? Sa bahay? Wala. <laughs> Oh my god. 지금 ATM에서도 현금을 출금을 할 수가 없습니다. 통신이 안 돼서. 지금 친구들 아까 만났는데 걱정이, 지금 은행에서 현금을 빼서 써야 되는데 통신이 안 되니까 지금 집에 가지고 있는 돈은, 현금은 지금 떨어져 가고, 그래서 밖에서 뭘 살 수가 없대요. 총체적 난국입니다.
제 언니랑 이거 진짜 팬이랑 수첩 이 감성 진짜 오랜만이다.
복구되면 연락 드릴게요.
지금 식당들도 뭐 전기랑 물은 고사하고 지금 식자재를 통신이 두절되니까 식자재를 주문을 못하니까 그런 지금 애로사항들이 있습니다. 저희 크리스마스 때 친구들하고 아스토리아 리조트 가려고 예약을 해놨는데 지금 문의를 해보니까 피해가 엄청 심하다고 지금 뭐 1월달 돼야지 복구가 된다고 하네요. 지금 그 정도로 지금 태풍 피해가 심합니다. 특히 이 팔라완에서는 생전 처음 보는 겪어보는 태풍이라 그래가지고 다들 준비도 안 돼 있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도 지금 몰라 해서 거의 전쟁터 분위기예요, 팔라완은. 정말 쓰러진 큰 나무는 다 베어내고 길은 어느 정도 복구가 되었습니다. 여기 피해가 제일 많았던 어촌마을인데 아직 지붕은 그대로고요. 집을 잃어서 이렇게 임시 거처로 지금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Hey, magandang hapon. Yeah. Woo, almost broken.
Yeah.
저희 방카 고쳤던 친구인데 기술자예요. 다 부서진 배들을 지금 다 복구하고 있습니다. 씨. Maraming trabaho.
Yeah.
나? <laughs> Ayos lang, pamilya?
Yeah, okay.
오케이.
Okay.
Ayos. 배들이 많이 부서지고 또 그 태풍 때 육지로 올려놨던 작은 방카들은 다시 바다로 돌아왔습니다. 어촌에 사는 어민들은 다시 하나씩 하나씩 복구해 나가고 있습니다. 참 답답할 거예요. 여기 고기 잡아서 생계를 꾸려나가는데 이 배가 다 파손돼 가지고 고기를 잡으러 나갈 수가 없으니까 지금 팔라완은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다음 주에 태풍이 하나 또 온다는데 그 전에는 치워야 될 것 같은데 또 2차 피해가 되지 않을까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오는 태풍은 잘 비껴가거나 아니면 세력이 약해져서 오길 바라고 있어요.